올림포스 독해 기본 팔 강 공부하고 있습니다. 팔 강의 세 번째 practice를 하고 있는데요. 자, 첨부 파일 받으셔서 종이를 가지고 공부하시면 더욱 잘 될 것 같아요. 어, 네이버 카페명입니다. 골든로우 영어 마스터에 오시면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부터 지금 독해, 단어, 영문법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수능까지 그 열다섯 개 교과서 내용들을 강의를 할 예정인데 어, 아직 하나도 채워지지 않았어요. 초등학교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요. 그런데 EBS 올림포스 음, 독해 기본 팔 강을 보시고 싶으면 골든로우 영어 마스터에 오셔서 어, 왼쪽 카테고리에서 치고 들어오시면 그 각 강의 첨부 파일이 수능 analysis 있는 부분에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 종이가 나와요. 이 종이 가지시고 같이 어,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직접 책에다가 치시면서 공부하시고 이해하시고 만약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정성껏 다시 찍어서 그 댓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 가장 적절한 말인데 이거는 팔 강의 practice 세 번째 겁니다. 세 번째 few people로 시작하는 거 책 잘 보시고 찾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Few people would dispute that the eighteenth and nineteenth century 그랬어요. 어, in 음, Europe and especially Great Britain dominated the world. 이게 중요하네요. 그죠? 그래서 유럽과 영국이 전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다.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지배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하네요. Britain, Britain was crucial industrial revolution and its military force secured the colony as surely as English language invaded their culture. 어, 이거 해석해줘야 되는데, 그죠? 영국이 영어가 다른 문화에 침범한 것처럼 그 어, 식민지를 잘 돌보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네요. 그런데 지금 빈칸은 마지막에 있어요. 마지막에 있으면 이 두 문장은 연결이 되어 있는 문장이네요. 왜냐면은 전 세계를 지배했다. 그리고 어, 식민지를 보호했다. 이렇게 연결이 됐었으니까. 그럼 지금 마지막에 fatally가 무슨 뜻이냐면 심각하게, 그죠? 어, 피해를 받아서 라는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 음, 치명적으로 상처를 입고 그랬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뭐가 들어갈지 해야 되는데 위에서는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하고 식민지를 보호하고 이랬는데 뭐라 심각하게 상처를 받았다 그랬어요. 지금 반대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위에 있는 문장보다는 바로 위에 있는 이 문장에서 답을 유추하는 게 훨씬 더 낫겠네요. 자, and로 연결됐어요. 앞문장이 중요할까요? 뒷문장이 중요할까요? 그죠? 뒤에 있는 게 중요하죠? 그럼 suggest 삼형식 동사 empire would be over within the generation. 자, 비동사 뒤에 저는 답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한 세대 안에 끝이 날 거래요. 끝이 나면은 힘이 있을까요? 위협적일까요? 네트워크, 망이 생겼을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메모리가 또 뭘까요? 역사 속에 남은 기억이란 뜻이죠. Peacemaker는 뭐예요? 평화 지키는 나라 이게 되니까 여기에서는 한 세대 안에 끝난다. 저 기억 뒤로 넘어간다. 그래서 답이 메모리가 되겠네요. 제가 상대적으로 비유한 묘사, 묘사 어구 그랬는데 제가 묘사하는 거 보니까 surely as 음, 비교한 거죠. 영국의 언어가 문화를 지배하듯이 그 부분을 쓰면 날 것 같아요. Suggested the empire would over generation. 우리말로 해석하시오. 그러면 여기 해석 어떻게 할까요? 제국이 한 세대 안에 끝이 난다는 것을 암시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네요. 주어, 이형식 동사, 보어, without. 그래서 이 부분은 위에 있는 over generation에서 와서 메모리, 기억 속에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설 수업하겠습니다. Few people 그랬어요. Few people 주어인데 few는 no란 뜻이에요. 음, not, 아니다. no나 not이나 few는 어디서 해석해야 되냐면 dispute, 동사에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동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사람들은 논쟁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적은 사람들이 이러면 안 되고요. Few, a few 그러면 몇몇 사람들이 그러면 되고요. Few는 무조건 동사에서 않는다 이러면 돼요. 그래서 몇몇 사람들이 삼형식 동사 that은 목적절, 목적어 문장 in eighteenth and nineteenth century 부사구 Europe and especially Great Britain 주어 dominated 삼형식 동사 the world 목적어 culturally, politically, and economically 부사. 만약에 이 문장에서 자, 뭐를 찾고 싶다, 중요한 걸 찾고 싶다. 문장에서 핵심은 삼형식 문장이면 목적어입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절. 그러면 앞에 거보다 뒤에 게 더 센 거예요. 됐죠? 근데 이 안에서도 주어, 동사, 목적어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 부분이 중요하네요. 그죠? 세상을 지배했다. 사람들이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유럽 사람, 특히 영국 사람들이 문화적, 정치적, 경제적으로 세상을 지배했다는 것을 논쟁하지는 않는다. 이거죠. 안, 그죠? 논쟁한 사람 없다라는 뜻이네요. 그리고 나서 유럽 and 어떤 게 더 중요하다 그랬어요? 유럽이 중요해요? 영국이 중요해요? 영국이죠? 그래서 영국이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한번 계속 실험해 보세요. and or로 연결됐을 때 앞에 있는 게 무게가 있는지 뒤에 있는 게 무게가 있는지 본인이 계속 실험해 보시면 선생님처럼 and 뒤에 더 중요한 정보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Britain 주어 was 이형식 동사 crucial 보어 of Industrial Revolution 부사구 and 등위 접속사, 그 다음에 military force 주어 secure 삼형식 동사, 그 다음에 colony 목적어 as 부사 surely 부사 as 종속 접속사, 그 다음에 English language 주어 invade 삼형식 동사, 그 다음에 their culture 목적어 음, 하는 것만큼 확실히 비교한 거네요. 됐어요? 영국이 어, 산업 혁명에 중요했었다. 그리고 어떤 게 더 세다고요? 원래는 뒤에 게 더 세요. 어, 영국의 군대의 힘이 뒤로 갈게요. as 비교를 해야 되니까 영어의 언어가 그 their culture는 그 식민지의 문화를 침범했던 것처럼 확실하게 그 식민지를 확보했다. 자, 확보했다. 이 단어가 무슨 뜻일까요? 어디서 온 걸까요? Secure, secure 이렇게 넘어 dominate, colony, world 이렇게 넘어온 거네요. 그죠? 뒤에서 똑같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비유로 언어가 문화를 침범한 것처럼 식민지를 확보해냈다. 자, when 종속 접속사 Queen Victoria 주어 ascend 일형식 동사 to the throne 부사 in eighteen thirty-seven 부사구. 여기가 종속절이죠. 종속절 먼저 해석하고 주절을 나중에 읽겠습니다. She 주어 pres, 어, preside 음, 일형식 동사 over 삼형식 해야 되겠네요. 자, 삼형식 동사, 이어 동사로 갈게요. 사회보다가 over가 붙어서 통솔하다로 바뀌면 되겠어요. 자, 음, 사회보다는 일형식 동사예요. 근데 over까지 가면 그 사회를 보니까 자기가 주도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뜻이 바뀌는 걸 이어 동사라 합니다. 그러면서 삼형식 동사로 바뀌고요. Presided over the largest empire 목적어 in history 부사구. 음, the empire on which 동격이네요. 전치사, 관계대명사. 자, 팔 강에서 그죠? 이번 팔 강에서는 전치사 관계대명사 안 나온 강의 없네요. 그죠? 전치사 관계대명사 나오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셔야 됩니다. set은 발생동사라서 해가 지다. 그죠? 일형식 동사입니다. 완전한 문장입니다. 종속절부터 해석하면 Queen Victoria, 빅토리아 여왕이 천팔백삼십칠 년 왕좌에 올랐을 때 주어가 부사구 부사구 동사했을 때 이렇게 해석했어요. 그녀는 음, 역사에서 가장 큰 제국을 통솔했다. 해가 절대 지지 않는 제국. 그죠? 영국의 그 식민지가 너무 여러 군데 전 세계에 퍼져 있어서 어, 그 중에 식민지 어느 나라는 다 해가 떠 있다는 얘기예요. 영국이 밤이 되면, 그죠? 영국의 반대편에 있는 영국의 식민지 다른 나라는 낮인 거예요. 그래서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나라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었대요. 이 제국주의 얘기인데, 자, if 종속 접속사 you 주어 had gone 일형식 동사 to a court 부사 in eighteen fifty 부사구 and 등위 접속사 suggested 삼형식 동사 that부터 목적절 this empire 주어 would be 이형식 over 보어 with generation 부사구 you 주어 would have been left 수동 일형식 out of the building까지 부사구. 됐습니까? 자, 이게 무슨 문장일까요? 문법이네요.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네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 반대. 형태가 뭐냐면 if 주어 had pp 주절이 주어 would have 피피가 나와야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보이세요? If, if 주어 you had pp had gone, you would have been, would have pp 이렇게 된 거네요. 그래서 이 형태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would have been이 문법적으로 would be를 쓰면 틀리게 되겠네요. would be 안 된다는 뜻이죠. 자, 가정법 과거, 과거에 주어가 동사 했었더라면 주어가 동사 했었을 텐데 이거예요. 자, 이 and는 뭐랑 연결하고 있냐면 had gone과 had suggested가 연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가 부사구, 부사구, 동사하고 목적절을 동사한다면 주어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가 종속절이네요. 자, 해석해보면 만약에 네가 당신이 천팔백오십 년에 그녀의 궁궐에 가서 이 제국이 한 세대 안에 끝날 것이라고 암시했다면, 제안했다면 당신은 그 빌딩 바깥으로 어, 비웃음을 당하게 바깥으로 쫓겨나서 비웃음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빌딩 밖으로 어, 비웃음을 당하다. 그러니까 비웃음을 당하면 건물을 쫓겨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And 등위 접속사, yet도 등위 접속사. 자, and는 그리고고요. yet은 그러나예요. 됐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문장 이렇게 접속사가 두 개 붙었을 때 앞에 있는 and는 해석을 안 합니다. 쓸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그리고 문장을 연결해서 그리고 나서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내용으로 봐서는 그러나 너가 어, 제국이 망할 거라고 한 세대 안에 없어질 거라고 얘기했다면 비웃음을 당해서 쫓겨났을 텐데 그런데 그 일이 앞에 있는 이 이야기가 사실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it was true 그러나를 내용적으로 연결한 거고 문장적으로 연결해서 두 개 다 한데 앞에 있는 and는 해석 안 한다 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y the end of the World War First, 그다음에 in nineteen eighteen, Empire 주어 were fatally wounded 수동 일형식 and 등위 접속사 by the time 부사구 time 뒤에 when 생략된 관계부사가 생략됐네요. 뾰족괄호 닫고 앞에 거 꾸미세요. I 주어 was born 일형식 in nineteen fifty 부사구 이 주어 was 이형식 동사 memory poor. 아, 천구백십팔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그 제국은 치명적으로 상처를 입었다. 그리고 내가 천구백오십 년에 태어났던 그 당시에 그 제국은 기억 속에 남게 되었다. 사라졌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단어가 어디에서 나왔다고요? 메모리가 여기에서 나왔죠?
자, 어떻게 결정할 수 있습니까? 문장이 연결되는데 두 문장, 두 번째 문장, 목적절이 중요한 문장이었네요. 그래서 empire would be over within the generation. 그리고 또 똑같은 거 보여드릴게요. Empire 보이세요? Empire 보이세요? 여기 보이죠? Empire, 이거 empire였죠. 그러니까 똑같은 형태예요, 지금. 그래서 메모리가 이곳에서 나왔으니까 이게 빈칸이었었어요, 우리 원래. 그러면 저는 여기에 빈칸을 두고 싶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해석본도 있었기 때문에 내신에서는 이 부분 빈칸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빈칸 하고 써놓고요. 또 나는 이 부분이 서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이 문장은 꼭 외우세요. If you had P P, if you had gone to her court in eighteen fifty and suggested that 한 다음에 this empire would be over with, uh, within a generation, you would, would have been laughed out of the building. 자, 잘 외우셔서 서술형 빈칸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어는 뭐 봐야 될까요? 여기 dominate, 지배하다, 확보하다. 그죠? 그 다음에 preside, 통솔했다. 이게 다 똑같은 단어예요. 이 단어들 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 통솔했다. 그리고 음, fatally wounded, 음, 치명적으로 상처를 받았으니까 이것도 단어로 보면 될 것 같은데 단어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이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생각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문장이라서 문장 위치, 글 순서 안 바꾸는 게 좋을 것 같고 저, 저는 이 팔 강에 삼 번 공부할 때 이 부분을 외워가고 단어 생각하고 전체적으로는 어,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는 영국이 세계를 지배했었고 그 언어가 문화를 지배했었는데 그러면은 뭐 굳이 끊겠다면 여기 지배했었는데 그때 빅토리아 네가 만약에 천팔백오십 년대 거기 갔다면 말도 안 된다고 얘기를 했을 거다. 그런데 결국 내가 태어나던 일 차 대전 후에 그 다음에 천구백오, 어, 치명적으로 전쟁에서 졌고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대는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그 사라지다. 기억 속에 남았다. It was memory. 이걸 다른 말로 저는 it was vanished Disappeared. Disappear까지는 아니죠. 음. Was memory. It was a history. 역사에 가버렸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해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자, 문제는요. 선생님이 직접 만들어서 올리고 싶은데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너무나 많은 사람이라서 자, 차근차근 문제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판 어, 개정판 올림포스 팔 강 네 개 강의 끝났습니다. 팔 강 잘 보시고 시험 잘 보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어, 올려주세요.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골든로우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